노후 걱정 끝. 한국에서 가장 돈 되는 자격증 top five. 앞으로 십 년 가장 확실하게 돈을 버는 방법은 투자가 아니라 배움입니다. 배우는 사람은 늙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격증 하나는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지금부터 앞으로 십 년 안에 한국에서 가장 가치가 올라갈 자격증 top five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빅데이터 분석 기사. 모든 기업은 이제 감이 아니라 숫자로 결정합니다. 데이터를 읽을 줄 아는 사람, 미래를 설계하는 사람입니다. 이 자격증은 이미 황금이 되었고 앞으로는 더 빛날 겁니다. 둘째, 정보보안 기사. 에이아이가 발전할수록 해킹도 함께 진화합니다. 정보를 지키는 사람은 결국 회사를 지키는 사람. 그래서 가장 값비싼 인재가 됩니다. 셋째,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기사. 태양광, 풍력, 수소. 지구가 바뀌고 있습니다. 에너지를 다루는 기술자는 미래 사회의 핵심 인력입니다. 넷째, 산업안전기사. 건설 현장, 공장, 물류센터. 어디든 안전관리자는 필수입니다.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일은 어떤 시대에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섯째, 사회복지사. 고령화가 깊어질수록 복지 전문가는 더 귀해집니다. 이제는 따뜻한 마음도 경쟁력이 되는 시대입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자격증 하나가 당신의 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배움은 가장 안전한 노후이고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